올해부터는 영화와 웹툰 분야의 신진 번역가를 양성하고 또 발굴하는 그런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한국 영화의 번역에 대해서 논하는 제1회 번역 심포지움의 자리이면서 또 처음으로 영화 번역 콘테스트의 시상식이 있는 의미 있는 날입니다. 아무튼 코로나19로 지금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서 국내에 거주하시는 수상자 두 분만 오늘 시상식에 초대했습니다마는 언젠가 하늘길이 다시 열리고 하면 더 많은 예비 번역가분들 또 신한류 팬분들과 얼굴을 마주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번역과 통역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최대한도로 여러분들께 이 일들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한편으로는 재미있는 새로운 인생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일들인지 알려드리는 그런 심포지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한류 그 웹툰이 막 전 세계로 퍼져나가면서 그 세계들의 독자들로부터 열광적인 호응을 받고, 한국은 외국 사람들이 가서 자기네 자국어로 영화를 볼 수 있게 늘 그렇게 하고 있어라는 식으로.
영화 번역이 어떻게 관객과 만나게 되는지 그 과정을 조금 간략하게나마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한국 영화 번역의 질을 높이는 것이 한국 영화의 질적 향상과 무관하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The quality of Korean film translation from the perspective of someone who is just starting it.
번역에 대해서 그리고 해외 진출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그 장벽만 넘으면 자국의 영화 이외에도 다양한 영화를 볼 수 있고.
제1회 신한류 문화콘텐츠 번역 콘테스트 영화 부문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영화 부문에서는 480건이 접수되었으며 4분의 수상자와 수상 소감을 영상으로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큰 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현재 미국에 살아서 감사한다는 말을 직접 만나서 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영상을 통해 하게 되어서 좀 아쉽네요.
새롭고 제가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던 프로젝트였고요. 쉽지는 않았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영화 한 편 한 편마다 진짜 열심히 그리고 즐겁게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꾸준히 노력해서 일본 관객들이 한국 영화를 즐기는 데에 작은 보탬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무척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프랑스의 한국 문화를 알릴 기회가 있기를 바라봅니다.
네, 지금까지 해외 거주 수상자 4분의 수상 소감을 영상으로 만나보았습니다. 다음으로 불어권 대상 수상자와 1억권 우수상 수상자에 대한 현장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부분 불어권 대상 수상자는 티에리 라플랑시 번역가입니다.
아주 재밌고 색다른 그 대회였고요.
영화 부분 1억권 우수상 수상자는 박경희 번역가입니다.
뭐 콘테스트를 넘어서 공부를 할 수 있어서 그 부분에서는 뭐 콘테스트보다도 저한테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